네, 여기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본문 말씀의 선지자 이사야는 남유다의 왕 웃시야부터 히스기야 시대까지 활동하던 선지자였습니다. 웃시야 당시 남유다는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서 영토를 확장하였고 아라비아 사람들과 마온 족속의 사람들에게서 조공을 받았던 부흥의 시기였습니다. 특별히 이때는 국가적으로 수자원을 확장하는 사업을 벌였고 가축과 포도원 사업에 집중했었기 때문에 인구의 수도 그에 걸맞게 2배나 늘어났고 군대 숫자만 30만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의 통치 시대가 이르자 온갖 종류의 우상들이 유다 땅에 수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백성들의 영육간의 타락이 시작되었습니다. 특별히 아하스는 구걸하듯이 앗수르의 왕이었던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서 보호를 요청하기까지 하였으며 제사장 우리아를 시켜서는 앗수르가 섬겼던 우상들의 제단과 또 그 모든 구조와 제도와 양식까지 베껴서 그것을 유다 땅에 세우고 섬기도록 하였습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왕을 따라서 죄를 범하였습니다. 풍성한 재물과 헌금으로 과거의 어느 때보다 더 화려한 제사를 드리고 선지자들을 열심히 찾아가서 바른 판단을 구하기도 했으며 금식 절기를 정하고 철저히 금식했지만 그 이면에는 우상 숭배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에 그들 스스로는 자신은 공의를 행하며 하나님의 규례도 어기지 않는 거룩한 자들인 것처럼 규정하였습니다. 하지만 1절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열심과 정성을 무엇이라고 말씀하실까요? 그 모든 열심과 정성을 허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야곱의 집이 범하는 죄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하나님은 그들의 열심과 정성 모두 부정하셨을까요? 그 이유는 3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3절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우리가 금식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보통 금식은 일체의 식사를 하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성경 말씀에서 금식은 단순히 식사를 전폐하는 행위로만 보지 않습니다. 이는 아무 길도 보이지 않고 괴로운 일을 당하는 자가 자신이 겪고 있는 슬픔을 하나님께 보이는 외적인 수단 중 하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약에서 슬픔과 비통한 일을 겪은 인물들이 검은 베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 씌우며 금식하는 모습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금식을 통해 하나님을 찾는 경건한 이들의 비통함을 무시하지 않으십니다. 특별히 선지자 요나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요나서 3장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하나님을 기억하지 않고 죄와 불의로 가득한 도시 니느웨를 무너뜨릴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이 경고를 받은 니느웨 왕과 모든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즉시 모든 악한 일에서 떠나갔고 금식하며 부르짖으며 하나님을 찾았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하나님을 찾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남은 경건함을 보시고 니느웨를 무너뜨릴 것이라는 뜻을 돌이키셨습니다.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이처럼 금식은 하나님께 자신이 당한 슬픔을 알리는 한편 자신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찾는다는 경건함을 보이는 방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도우심을 바라는 최후의 수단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금식을 멸시하지 않으시고 손을 들어 그를 도와주기도 하셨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들의 금식은 어느 특별한 날에만 드릴 형식적인 행사가 되었습니다. 특별히 포로기 이후의 백성들은 네 가지 사건을 기억하며 금식하였는데요. 4월 9일에는 예루살렘 성이 함락당한 것을 기억하며 금식하였고, 5월 10일에는 성전이 파괴된 것을 기억하며 금식했습니다. 또 7월 2일에는 그 땅의 왕이었던 그달리야의 살해를 기억하며 금식하였고, 10월 10일에는 예루살렘 성이 첫 번째 공격당한 때를 기억하며 금식했습니다. 남유다의 백성들은 겉으로는 하나님을 잊고 떠났을 때 당하였던 그 날들의 치욕을 기억하며 또 그 날들의 죄를 미워하며 경건을 되찾으려고 금식을 했습니다. 하지만 3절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그들의 금식 뒤에는 어떤 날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오락이 넘쳐나는 축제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이 축제를 즐기기만 하였겠습니까? 그날을 돈벌이로 여기며 자기 자신뿐만 아니라 동포들을 시켜 장사를 하였습니다. 그들이 지키던 금식의 날에는 경건도 하나님을 찾는 일도 거룩함도 하나 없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가식적인 경건을 바라지 않으십니다. 오늘 본문의 선지자 이사야 시대가 모두 끝나고 남유다마저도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가랴를 통해서 너희들이 이방 민족의 포로가 된 이유는 다음과 같다라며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금식이 그들의 하나님인 나를 향한 것이 아니었고 그들의 먹고 마심도 나를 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이방 땅의 포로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스가랴를 통하여서 만약에 너희들이 거짓 금식과 경건을 멈추고 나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너희에게 주신 말씀에 귀를 기울여서 진실한 재판을 행하고 서로 인애와 긍휼을 베풀고 과부와 고아와 나그네들에게 또 궁핍한 자들에게 압제를 베풀지 말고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며 서로 해하려고 도모하지 않았더라면 너희들은 여러 나라 중에 흩어지지 않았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금식하는 백성들의 괴로움을 내버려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의 경건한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떠났던 이들의 멸망의 날이 되어서야 금식하며 자신을 찾는 자들의 그 어리석음조차도 비웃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도움이 되시고 구원이 되어 주시며 하나님만 바라고 의지하는 그런 경건함이 옳다는 것을 직접 증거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인간의 쾌락만이 남아버린 경건함 없는 그러한 금식은 받을 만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금식에 대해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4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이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라며 평가하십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살펴보는 우리들도 남유다의 백성들과 같이 허물만 남아버린 거룩이라는 경건이라는 옷을 입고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앞에서는 거룩한 것처럼 남들 앞에서는 경건한 것처럼 보이지만 뒤돌아서면 저 세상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과 같이 오락과 쾌락과 자만과 욕심에 빠져 있고 이웃을 사랑하지 않으며 공평과 공의를 무시하는 자들처럼 살고 있지 않을까요? 이런 우리들도 허물만 남아버린 거룩이라는 경건이라는 옷을 입고 있지 않는지 자신에게 질문해봐야 할 것입니다. 더 나아가 우리의 경건이라는 일들 중에 하나님의 뜻이 또한 하나님께서 받으실 영광에 있는지 스스로 질문해봐야 할 것입니다. 저 또한 이 설교 말씀을 준비하며 그 질문을 제 자신에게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래전 제가 미국에서 있을 때 타임스퀘어 교회에서 들었던 설교 내용이 하나 떠올랐습니다. 굉장히 인상 깊게 듣고 기억에 남는 말씀인데요. 그때 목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타임스퀘어의 화려한 빌딩 사이를 걷는 여러분의 멋진 모습을 보면서 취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자기 자신을 경건하고 거룩한 성도라고 여기며 취할 수 있겠습니까? 오늘 여러분은 양복 맵시를 가다듬고 지하철을 타고 교회에 와서 멋지고 경건한 성도인 것처럼 보이려고 애씁니다. 그런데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함과 경건함을 가다듬고 세워가는 멋진 백성들입니까? 저는 이 질문을 들었을 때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는 저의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열심히 있는 척 경건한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세속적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만한 어떤 것도 제 안에 남아있지 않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 질문 앞에 서서 저의 부족함을 바라볼 때 겸손을 되찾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뜻을 제 안에 세우지 못한다면, 하나님 앞에 바로 서지 못하는 죄인으로밖에 남아있을 수밖에 없고 어떤 거룩함도 가르칠 수 없는 죄인일 수밖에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도 여러분들께서도 같은 질문 앞에 솔직하게 자기 자신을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세상에는 온갖 화려한 모습으로 나를 치장하고 자랑하고 또 교회에 와서는 내가 멋진 의상과 언변으로 경건하고 거룩한 성도인 것처럼 보이고 있지만 과연 하나님 앞에서 그런 내 모습이 경건하다 인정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과연 나의 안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함과 거룩함으로 가다듬고 세워가고 있다고 자랑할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요? 그 질문에 이어서 오늘 본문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은 우리 삶에 맺혀야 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함의 열매가 두 가지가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6절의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6절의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우리가 다 함께 읽은 6절 말씀 중에서 하반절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금식 또는 경건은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꺾어야 할 멍에에 대해서 6절 상반절 말씀에서 세 가지 상황을 던져주고 계시는데요. 첫 번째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것이고, 두 번째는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이고, 마지막 세 번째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세 가지 상황은 멍에에 매이고 줄로 묶여서 이방 땅에 포로로 끌려갔던 동포들, 저 북이스라엘 민족 사람들의 모습을 떠올려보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도 지금 남유다의 사람들처럼 하나님 앞에 경건한 것처럼 살았지만 다 가식이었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경건함이 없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의도적으로 남유다의 백성들에게 전에 포로로 끌려갔던 저 북이스라엘 사람들의 모습을 연상하게 하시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은 멍에를 꺾으라는 것으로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어떻게 들으면은 그렇다면 우리가 당장 바벨론으로 쳐들어가서 독립전투를 벌여서 식민지 해방을 벌여서 저 형제들을 구원해야 하는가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바라시는 진정한 경건은 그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 멍에를 꺾는 것은 정확히 어떤 일을 해야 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전에 하나님께 수많은 제물을 올려드리며 금식을 지키며 경건한 척 하지만 뒤에서 죄를 범했던 그들의 남아있던 가식적인 모습을 모두 끊어버리는 것입니다. 이 경건한 행동에 대한 예시는 바벨론 포로기 이후에 등장하게 됩니다. 바벨론 포로 기간을 마치고 예루살렘으로 귀환하였던 느헤미야는 여전히 이 유대인들 가운데 탐욕스럽고 부패해 있으며 악한 본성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는 경건한 백성이다라고 찬양하며 자랑하는 모습이 있다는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이들이 전에 조상들이 갔던 그 길을 다시 밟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바벨론 땅의 압제에서 겨우 해방되어서 고향 땅으로 돌아오고 나니 주변 여러 지방에 비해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좋을 것이 전혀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전에 조상들처럼 이방의 왕을 의지하였고 이방의 왕이 섬겼던 우상을 수입하였습니다. 또 각 지방을 관리하는 관리들은 자기 입속을 챙기기 위해서 높은 세율을 매겨서 세금을 징수했기 때문에 빚을 질 수밖에 없었고 남들을 도울 수도 없었고 형제들을 노예로 팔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은 겉으로 하나님을 찾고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을 섬기는 것처럼 보여도 뒤로는 그렇게 악행과 죄를 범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어떤 일을 벌였습니까? 느헤미야 5장 9절부터 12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도 옳지 못하게 행하는 이 유대인들의 잘못을 있는 그대로 지적하였습니다. 그들의 소행들 때문에 재산을 잃게 되고 노예로 팔려간 이들을 모두 제 위치로 되돌려 놓도록 명령하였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느헤미야는 제사장을 불러서 다시는 이런 일을 반복하지 않을 것을 맹세하도록 하였습니다. 이처럼 하여서 민족의 잘못된 모습을 정화시켰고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여 돌아오도록 하였습니다. 느헤미야 5장의 예시처럼 오늘날 우리도 여러 상황과 불우한 형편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경건을 잃어버리고 악을 행하며 가식적이게도 하나님을 열심히 섬긴다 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 앞에 놓인 상황과 형편이 아무리 불행하고 딱하여도 죄는 옳지 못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상을 겸하여 섬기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는 것은 더 큰 죄입니다.
우리는 늘 깨어서 정의의 목소리를 높여야 하고 행악을 가만히 두고 보면 안 됩니다. 옳은 것과 그른 것을 분명히 가르쳐서 지키도록 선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가르치고 함께 믿음을 지키며 어려운 상황에도 하나님만 바라는 신앙을 그들 가운데 심어주어야 합니다. 전에 잘못을 회개하고 다시 그 길로 가지 않도록 함께 다짐하며 결단하는 단합을 이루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의 모습 중 하나입니다. 때문에 잠언 28장 10절의 말씀을 보시면 이러한 경건을 되찾아가는 성도들에게 다음과 같은 교훈을 남겨주고 계십니다. 정직한 자를 악한 길로 유인하는 자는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져도 성실한 자는 복을 받느니라. 지금까지 우리는 우리의 형편과 상황에 맞춰서 거룩함을 잃어버린 자들이 되었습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경건함을 세워가는 자들이 되었습니까? 아니면 멍에를 꺾는 자들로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을 세우는 자들이 되었습니까? 오늘 이후로 우리 자신과 또 우리 형제들의 목에 채워진 멍에를 꺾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상황과 형편 속에도 불의를 행치 아니하고 하나님만 의지하는 법을 형제들에게 세우시기 바랍니다. 함께 전의 잘못을 회개하며 주께로 나아가는 열심을 사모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경건을 세워가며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성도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의 두 번째 모습은 무엇일까요? 함께 7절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 말씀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굴욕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아멘. 7절의 말씀은 보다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경건의 형태를 제시하는데요. 바로 구제입니다. 그리고 그 구제의 범위가 거리에 유리하는 저 빈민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골육 친척도 속하여 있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은 말로만 정의를 나누고 명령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은 정치적인 능력으로 형제들을 세워서 일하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은 어려운 자들의 시선에서 나를 숨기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먼저 일어나서 주변을 둘러보며 어려운 일들을 돌아보고 그들의 어려움을 보살피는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그것을 경건으로 여기십니다.
특별히 신명기 15장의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백성들이 구제할 때 완악하게 내 손을 움켜쥐지 말고 악한 눈으로 저들을 바라보지 말고 아끼는 마음으로 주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만약 너희들이 그와 같이 구제한다면 어려운 형편을 당한 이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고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내 손을 펼쳐서 필요한 대로 넉넉히 구워주고 아끼지 아니하고 너희들이 줄 때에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과 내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형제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골육에게도 우리의 골육들의 어려움도 돌아보며 힘써 그들을 도와주는 경건을 세워나가야 합니다. 말로만 그들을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coughs> 나를 보시고 나에게 다시 주실 복이 있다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그들을 구제해야 합니다. 이같이 할 때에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행사 가운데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더 귀한 역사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실 것인데요. 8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내가 부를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어려움을 당한 자들에게 그들이 덮인 어둠을 벗겨버릴 때, 너희들이 그들에게 구제를 행할 때 너희들 가운데 덮여버린 그 어둠을 걷어버리는 새벽빛을 비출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너희들이 낭망하고 어려운 상황 속에 상처받은 마음이 있고 또한 너희들이 영혼이 상처를 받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치유하시고 새살이 돋아난 같이 너희들을 돌보아 주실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무엇보다도 지금까지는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들리지 않은 것만 같았지만은 이제부터는 하나님이 음성으로 응답하시고 우리에게 돌아와 우리의 영혼과 믿음을 호위하여 주실 것이라고 약속해 주십니다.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형식적인 경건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정한 경건이 우리의 삶에 세워져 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경건의 두 가지 모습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첫 번째는 불의의 멍에를 꺾는 자가 되어서 나와 우리 주변의 형제들과 우리 교회 가운데 정의를 세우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주고 가난한 이들을 돌보아주는 전적인 구제의 삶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러한 참된 경건을 실천할 때 우리들도 겪고 있는 어렵고 힘든 삶이 있겠지만은, 하나님이 도무지 보이지 않는 것과 같은 아픈 인생도 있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운데 세워져 나가는 그 경건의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루어 나가는 이들의 마음을 보시고 믿음을 보시고 우리에게 새벽 같은 빛을 비춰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상처를 급속히 치유하실 것입니다. 우리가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다 라고 응답하시며 찾아오시며 우리의 호의가 되어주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의 가르침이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남아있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 두 가지의 모습을 꼭 세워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로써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서 비추시는 하나님의 빛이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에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비추어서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진실하다는 것을 증거할 수 있는 성도 여러분들의 삶이 만들어져 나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